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준비한 영상, 언박싱 영상을 한번 가져왔어요. 오늘은 패션 관련된 영상은 아니고요. 제가 어저께 바로 따끈따끈하게 구매한 아이패드 언박싱 영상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제가 아이패드를 사는 거를 굉장히 혼자서 한 달 정도 고민을 하다가 어떤 제품을 사야 하는지 또 어디서 사야 가장 저렴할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리고 정말 이게 나한테 필요할지, 내가 이걸 사서 활용을 정말 많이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하다가 결정을 하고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제가 구매한 제품은 아이패드 에어 제품이에요. 에어3 제품이고요. 왜 아이패드 에어를 구매했느냐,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이제 프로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혹은 저는 인터넷에 검색했을 때 7세대도 괜찮다라는 글들을 좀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일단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좀 차이가 많이 나요. 일단 기본적으로 100만 원 가까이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이것까지는 내가 활용을 할 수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아이패드 프로는 과감히 선택지에서 제외를 하고, 저는 에어와 7세대를 이제 비교를 해가면서 고민을 했는데, 사실 둘의 가격 차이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요. 가장 큰 이제 제가 에어를 선택을 하게 된 가장 큰 포인트는 7세대에서는 이제 그 laminating 현상이라고 해서 화면과 내 터치와의 약간의 그 간격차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는 제가 이제 아이패드를 사는 용도 자체가 영상을 편집하거나 혹은 이제 제가 곧 개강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그림 그릴 일이 조금 많아질 것 같아서 이제 크게 보자면 이제 영상 편집과 그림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를 하기에는 화면에 그런 laminating 현상이 일어나는 거는 조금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왕 내가 돈을 이렇게 비싸게 주고 살 거 좀 괜찮은 걸로 사자 싶어서 최종적으로는 에어를 구매를 했고요. 지금 딱 마침 신학기 프로모션을 하고 있더라고요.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서. 그래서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아마 샀다고 제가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구매한 아이패드 3의 단품 가격은 59만 9천원이고요. 애플 펜슬 1세대의 가격은 10만 9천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쿠팡에서 아이패드 에어가 58만 3천원 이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그 딱 몇천 원 가격의 차이로 왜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했느냐, 바로바로 엄청나게 큰 메리트가 있었기 때문이죠. 지금 현재 신학기 프로모션 기간 동안에는 아이패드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비츠솔로3 와이어리스 헤드폰을 무료로 받을 수가 있어요. 이게 정가가 한 23만원대라고 나와 있는데 그래도 <clears throat> 이런 헤드폰 하나를 무료로 얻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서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에어팟이 없어요. 저는 에어팟이 비싸가지고, 물론 아이패드보다는 <laughs> 안 비싸지만 아마 신학기 프로모션이 3월 16일까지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것을 알고 아이패드 구매하시고 싶었던 분들은 꼭 공식 홈페이지 활용하셔서 구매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언박싱에 들어가 봐야겠죠? 보여드릴게요. 바로 저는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으로 선택을 했어요. 이쪽을 보면 뜯는 곳이 나와 있네요. 이렇게 뜯어볼게요. 이런 게 있으니까 진짜 편하다. 칼을 준비했는데 칼을 준비한 의미가 없네요. 이렇게 벗겨버리고, 우와, 이렇게 있어요. 뭔가 필름 같은 건가? 한번 들어볼게요. 오, 근데 생각보다 가볍다. 전 조금 무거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되게 가볍네요. 많이들 보셨을 구성품. 이것은 설명, 이거는 이제 충전 어댑터, 이는 케이블이 있네요. 이것밖에 없는 거 뭐지? 좀 단촐하긴 하지만 저는 항상 좀 궁금했던 게 여기 안에 항상 그 스티커가 있지 않나요? 보통? 없네? 없네. 아, 여기 있다. 이 스티커. 이 스티커의 용도를 아시는 분 제발 알려주세요. <laughs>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너무 예쁘다. <gasps> 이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이 진짜 예쁘다. 그 스페이스 그레이의 그거를 여기서 한번 풀어보네요. 너무 예쁘죠? 그럼 어떻게 한번 켜볼까요? 여기 위에를 꾹 눌렀더니 켜졌어요. <laughs> 저 진짜 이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주문하는 <laughs> 상태여가지고 모든 게 다 엄청 신기합니다. 그 지문이 좀 남네요. 필름을 붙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Hello. 한국어, 뭐 영어 이런 게 있네요. 일단 한국어로. 아, 진짜 너무 좋다. 와이파이를 연결 중입니다. 애플 펜슬을 한번 먼저 볼까요? 당연히 애플 펜슬 1세대이고요. 원가는 여기 써있네요. 11만 9천원. 근데 저는 10,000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했죠. 헉? 우와! 우와! 신기해. 오, 이거 좋은데요? 이 느낌 괜찮은데요? 딱 잘 감기는 진짜 샤프 같은 느낌. 너무 좋을 것 같아. 요거는 오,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뭐지? 아, 이거는 펜촉을 갈아 낄 수 있는 리필심이 있나봐요. 이거는 뭘까요? 뭔가 커넥터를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 보니까 뭔지 알겠다. 제가 그걸 봤거든요. 여기 뒤에 오, 있다고. 이거를 여기다 꽂고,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꽂고, 이건 아까 그 충전시키는 케이블을 여기다 꽂아서 충전을 시키면 끝! 마지막은 사은품으로 받은 바로 헤드폰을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짜잔! 비츠솔로3 와이어리스 제품입니다. 저는 실버 색상을 구매를 했어요. 실버가 화이트처럼 보이더라고요. 색상은 한 4가지가 있었던 것 같고, 4가지인가 5가지인가 있었어요. 블랙, 레드, 실버, 로즈 골드? 얘도 한번 오픈을 해봐야겠죠? 저는 사실 헤드폰은 한 번도 써볼 생각을 해보지 않았었는데 은근 약간 감성 있잖아요. 헤드폰만의 그 감성? 그런 것도 좋을 것 같고. 오, 이거 괜찮다. 짜자잔.
여기 또 끈을 살짝 당겨서 오픈을 해주면 짜자잔. 아, 이렇게 파우치가 들어있어요. 이게 아, 이거 하나 딱, 이거가 끝인가 봐요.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뭔가 이런 아이들 언젠가는 보겠죠? 뭔가 급한 일이 있을 때 혹은 저는 헤드폰 사용할 줄 모르니까 뭐 이것도 있어요. 오, 충전하는 것 같고 이거는 얘를 이렇게 걸어 다니는 건가 봐요. 고리인가 봐요. 가방에 걸 수 있게. 오, 이 색깔 이쁘다. 괜찮다. 보이시나요? 이 안에 이렇게 알차게 쏙 들어가 있어요. 이게 이렇게 접혀져 있어요. 소리 들으셨어요? 방금 딱딱 소리가 났죠? 이게 이렇게 마치 접이식 자전거처럼 접이식 헤드폰이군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이 귀에 닿는 부분 있죠? 여기가 정말 폭신폭신해요. 쿠션 같아요, 쿠션. 이렇게 음량 버튼을 조절할 수 있는 건 왼쪽에 있나 봐요, 이게. 플러스. 그리고 여기는 뭐 전화 혹은 재생 이런 식으로 누르는 것 같고요. 사길 잘했네. 이거 사길 잘했다. 아, 너무 행복하지 않나요? 이렇게 언박싱을 하는 게 너무너무 행복하고. 아까 저희가 설정을 해놨잖아요? <clears throat> 한번 같이 보려고 터치 아이디 입력을 해볼게요. 저는 엄지손가락 화면으로 들어오죠. 슉. 화면 넘어가나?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구나. 슉, 슉, 슉. 살짝 뻑뻑한 감이 있어요. 필름을 확실히 붙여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하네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필기 버튼 눌러서 아, 이거 여기다가 인식을 시켜야 되는 건가? 어떡하지? 애플 펜슬을 바로 여기다가 하면 사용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연결하는 게 있는데 저만 몰랐나요? 요 아까 요 라이트닝 있죠? 이 라이트닝을 여기에 슉 하고 넣어주면은 이거 블루투스 연결 요청이라고 뜨네요. 그러면 쌍으로 연결을 눌러줍니다. 펜 굵기 설정할 수 있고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굉장히 허접한 그림이지만 그래도 뭔가 느낌이 약간 있긴 한 것 같아요. 조금 필기감은 아직은 조금 더 적응을 해야 할 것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되게 재밌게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래도 계속 계속 사용을 하고 싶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 아이패드로 다양한 영상도 예쁘게 편집도 해보고 또 앞으로 그림 그리는 거라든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하는지도 앞으로 간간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